와, 오늘 진짜 용빈님이 사실은 첫 곡 하시자마자 눈물 흘리시는 느낌을 보고 제가 이 노래 엄청 좋아하거든요. 저도 약간 옆에서 막 울컥울컥 하더라고요. 그런 분들 많으시죠? 오늘 진짜 재밌게 즐겁게 그리고 감동스럽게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곳이 지금 어디죠? 블루스케이 어떤 분이에요? 스카이캐슬이에요. 여러분, 블루스케이 나오세요. 아, 너무하시네. 예. 바로 이곳은 스카이캐슬입니다. 바로 사랑이 쏟아지고 꿈이 이루어지는 곳인데요. 그럼 혹시 이 성의 주인공은 누구실까요? 맞습니다. 잘생기고 노래 잘하고 귀엽고 멋지고 정말 사랑이 넘치고 팬 여러분들에게 너무너무 잘하는 바로 사랑스러운 분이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아, 근데 이거 정확히 얘기해 주셔야 돼요. 진짜 맞나요? 네! 오, 알겠습니다. 자, 이곳 스카이캐슬은요, 왕자님과 여러분이 함께 웃고 즐기고 노래하면서 사랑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곳인데요. 오늘 혹시 사랑 가득하게 행복하게 보낼 준비 되셨나요? 네! 되셨나요? 네! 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성의 주인공을 제가 한번 모셔보도록 할 텐데요. 어떻게 모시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하나, 둘, 셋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용빈 왕자님 나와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아셨나요? 네! 제가 하나, 둘, 셋이라고 하면 뭐라고요? 용빈 왕자님 나와주세요! 너무 잘하시네? 네. 자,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용빈 왕자님 나와주세요! 무대로 모십니다. 와, 약간 꿈꾸는 것 같네. 자, 먼저 오늘 본격적으로 함께 시작이 되는데요. 스카이캐슬 찾아주신 우리 분들에게 인사 먼저 부탁드릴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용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저의 팬미팅에 와주셔서, 첫 팬미팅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합니다 오늘.
전 오늘 일 집사 MC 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편하게 그냥 할 거 있으면 말씀하시고 목마르면 말씀하시고 목 안 마르시죠?
네네.
네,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바로바로 빠르니까 편하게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니 근데 한 달 전에 생일 라이브에서 팬미팅을 추진해 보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마침내 약속을 지키게 됐습니다.
네네. 네. 네.
소감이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네, 제가 여러분들께서 그때 팬미팅 하면 어떻겠냐 그런 글도 남겨주시고 이래가지고 대표님께 제가 바로 여쭤봤어요. 그냥 너무 좋다고 <laughs> 바로 하자 하셔가지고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정말 뿌듯합니다.
네.
<laughs> 환영합니다.
와.
<laughs>
와! 아니, 그리고 또 들어보니까 생일맞이 기부한 게 또 있다고 들었는데 얘기 한번 해주세요.
네. <laughs> 저희가 그 BTS 변우석 씨보다 엄청 빨리 모금이 됐대요.
네. 네. 아, 진짜요?
네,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감동했다고, 우리 사랑민 여러분들 대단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네, 진짜 정말 이건 어디 가서 자랑할 수도 없고
아, 여기서 하세요. 오늘 하면 돼요. 오늘 다 해요.
우리끼리는 이미 알고 있잖아요. <laughs> 네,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요.
네, 금액도 엄청 컸어요.
야, 진짜요?
네.
제가 사실 금액은 정확히 듣지 못했는데 이따가 한번 들어볼게요. 네. 벌써 금액 말씀하시는 분 조용히 하세요. 이따 찾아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사실 이제 역시 왕자님과 여러분의 정말 선한 영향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함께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저희 의자에 앉아서 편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박수 한번 다시 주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함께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미스터 트롯 3로 2025년을 정말 뜨겁게 시작을 하셨고 얼마 전까지도 전국 투어도 성황리에 잘 끝내셨는데 올해가 이제 두 달밖에 안 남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용빈 씨의 2025년은 어떠셨어요?
제 인생에 아마 최고의 해인 것 같아요.
네. 오.
왜냐하면 정말 집에 있던 시간이 많았고 노래 부르고 싶고 무대에 서고 싶은 시간이 엄청 많았는데 정말 저도 진짜 끈질기 낸 것 같아요.
네.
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 <laughs> 이 남자가 좀 고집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안 된다고 해갖고 포기해버리고 다른 직업하고 뭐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막 이랬으면 지금 여러분들 못 만났을 것 같아요. 네.
갑자기 되게 찔리네. 네.
네. 그래서 참 힘든 시간도 많았지만 정말 잘 이겨내줬다.
네.
네, 그런 한 해인 것 같아요.
네. 아, 박수 한번 드릴까요? 대단하시다. 사실 2025년 모든 순간에는 우리 팬분들이 함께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사실 오늘도 함께 하는 건데 제가 중간중간 질문도 많이 드리고 여쭤보기도 할 텐데 지금부터는 이제 제 얼굴 안 보셔도 돼요.
네. 네.
앞에 봐주시고, 아 그리고 용빈님, 저 여기 이 친구 있거든요.
네.
이 친구 생각 해주시고요.
네, 보고 있어요.
예.
안녕하세요.
중간중간 이 친구 봐주시고, 네.
네, 다 보고 있습니다. 네, 이쪽도 보고.
그러니까. 예.
다 보고 있어요.
아, 왜냐면 이제 너무 저를 봐주시니까 이게 막 떨리는 거야, 내가.
<laughs>
예, 팬분들 많이 오시니까 편하게 약간 눈길 한 번만 딱 주시고 앞에 계속 보시면, 예. 근데 너무 안 주면 또 서운할 수 있으니까 중간중간 주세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저희가 생겼는데요. 과연 지금처럼 반짝이까지 어떤 길들을 정말 걸어오셨는지 용빈 씨의 지난 순간들을 하나하나씩 함께 돌아보면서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스카이캐슬의 첫 번째 순서, 용빈 왕자님의 탄생부터 현재까지 모든 기록을 돌아보는 시간, 용빈 왕자 연대기 시간입니다. 우! 아니 사실은 저도 중간중간 들었지만 직접 본인의 일대기를요, 인생 그래프를 직접 그려오셨대요. 그래서 그래프를 함께 보면서 왕자님 괜찮으시죠?
네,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오늘만큼은 왕자가 되고 싶어요, 진짜.
아 근데 원래 왕자님 맞으니까.
네, 근데 네, 오늘만큼은 진짜 왕자가 되고 싶어요.
예. 그니까요. 저는 오늘만큼 집사하고 싶어요. 편하게, 예. 아셨죠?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발자취를 따라가보는 시간 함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오, 먼저 어린 시절부터 중학생까지 함께 할 텐데요. 사실 그야말로 천재 신동의 탄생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중학생까지 정말 사춘기조차 느낄 새가 없을 만큼 정말 바쁜 전성기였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때의 사진부터 하나하나씩 만나보겠습니다. 아!
와. 아니, 이러니 SM에서 오라고 하지!
와, 네.
야, 어떤 사진이 가장 눈에 들어오세요?
저 팔뚝 저거 합성한 거 아니죠?
<laughs> 팔뚝, 야, 그러네.
<laughs> 네, 근육이 있어요, 애가.
<laughs>
꼬맹이가.
사진들이 다 생각이 나세요? 어떠세요, 용빈님?
저 때가 제가 중학교 3학년 때인 것 같아요.
중3 때.
네. 저게 이제 앨범 자켓에 낸다고 사진을 찍었던 것 같은데, 와, 진짜 대단하네요, 저 친구.
네. 아니, 근데 전 사실은 보고 놀랬던 게 중3 때 저런 눈이 안 나오긴 하거든요.
와. 네.
되게 흐리멍텅해요.
<laughs>
저도 그랬거든요. 어쩜 저렇게 멋진 포즈와 멋진 눈빛을 할 수 있는지.
와, 저 지금 부츠 신고 있는 거 여러분 보이세요?
아, 무릎까지 부츠예요?
네, 부츠를 이렇게 신고 있어요.
이야. 아니, 그리고 사실은 옛날에 이제 미소년이라는 단어도 많이 썼잖아요.
와.
첫 번째 사진 보세요. 와, 어쩜 저 머리가 이렇게 잘 어울려? 용빈 죄송한데 이쪽입니다. 이쪽.
뭔가,
이 사진, 이 사진, 이 사진.
아, 진짜, 아, 예.
예. 회피하지 마시고, 예. 아니, 저 사진이 저 머리가 어울릴 수가 있나?
뭔가
예.
약간 되게 기집애 같이 생겼어요.
근데 저기 쉽지 않다니까요.
네, 지금 저 머리 하나 하면 절대 못할 것 같아요. 와, 옷 입은 것도, 와, 저 진짜 끼가 장난 아니었네요, 진짜.
네. 그니까요. 아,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사실 어렸을 때부터 활동을 먼저 시작하셨고 사회를 먼저 접하신 거잖아요.
와. 네.
아니, 혹시 산타 할아버지를 언제까지 믿으셨어요?
네네. 저는 산타 할아버지가 중학교 때, 예, 까지 있는지 알았어요.
네. 중학교 때까지?
네. 아니, 진짜 저 생각보다,
아니, 생각보다 아니야. 진짜 믿어요. 아, 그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아니, 보기보다 진짜 순수한 편이에요.
아니,
아니, 진짜, 진짜. 왜?
왜냐하면 저번에 그러셨잖아요.
네.
담배도 피면 안 되고 술도 먹으면 안 되고 밖에 나가면 큰일 나는 줄 아셨다며.
네, 진짜 그러는지 알고 살았었어요.
네.
진짜 하지 말라는 거 안 했고, 네. 진짜 산타 할아버지도, 예, 항상 선물, 예, 놔두고 가고, 예.
주시고. 야, 중학교 때부터.
그게 다 알고 봤더니 진짜 우리 고모랑 <laughs> 할머니.
그만큼 진짜 순진했어요. 그때만 해도 저희들이 막 스마트폰 이런 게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또 문명이랑 저는 또 멀리 살고 이랬어가지고 저는 게임도 안 했어요.
옛날에 맞, 네. 진짜요?
네.
애니팡 안 했어요?
뭐 그런 게 지금까지도 뭔지 몰라요. 저.
야, 애니팡은 우리 엄마도 했는데.
그리고 또 뭐 오락실 이런 것도 한 번도 가본 적도 없고, 네.
진짜요?
커가지고 이제 20대 중후반 돼서 그런 데도 가보고 이랬지, 그런 데 가면 어른들이 가는 데인 줄 알고 가지도 않았고, 진짜 진짜 그랬어요, 진짜.
어? 어쩜 그렇게 착했어? 아니, 그러면 사실은 이 노래를 이제 하셨잖아요.
네.
하시는데, 아, 그쪽도 봐달라고요?
예, 예, 예. 네.
죄송한데 너무 화내지 마시고 할 거 많거든요, 지금. 집중해 주실래요?
네, 네.
개인적인 얘기 카톡으로 해주세요.
네, 그쪽으로도 볼게요.
<laughs> 그쪽도 봐주시고. 아니, 근데 그러면 처음으로 정말 불렀던 노래가 어떤 건지 기억나요?
처음 불렀던 곡이 남일해 선배님의 빨간 구두 아가씨랑 그 이미자 선배님의 동백 아가씨, 네, 이런 곡들을 전 처음으로 불렀었어요.
아! 진짜? 야, 근데 난 궁금하다. 동백 아가씨를 어떻게 부르셨을까? 어떤 느낌으로 부르셨는지 궁금하긴 하다. 그러니까 약간 어떤 느낌으로 약간 감정을 담아서 부르신 거고, 처음에 시작하는 게 가사가 뭐였죠? 저 생각이 잘 안 나네. <laughs> 어떻게 하는 거였죠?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지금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이 노래를 들었다는 게 약간 너무 행복하다.
네.
자, 그럼 이제 저희가요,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정말, 네. 네.
그래서 다음으로 한번 그래프 넘어가 볼까요? 사진으로. 이야. 아니, 사실 어린 시절부터 최고의 스타들과 또 함께 하셨잖아요.
네, 네.
예. 혹시 이분들과 에피소드들이나 다시 만났을 때 에피소드 같은 거 기억나는 거 있어요?
윤정 누나와 되게 저는 추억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네.
그 중학교 때 학교 끝나고 이렇게 집에 걸어가던 길이었는데 윤정 누나가 그때 대구에 이렇게 행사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우연찮게 연락도 안 했는데 이제 저는 학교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이었고 윤정 누나는 이제 행사 가는 길이었는데 용빈아 이러는 거예요, 차에서. 그래갖고 차에 태워갖고 학교 끝나고 이제 나는 가고 있다. 난 어디 가냐. 행사장 간다. 그래서 집에 한번 태워준 적이 있고, 네, 좀 <laughs> <laughs> 그 은정 누나 이제 미스터트롯 3에서 이제 한 몇십 년을 안 봤어요.
그때도 말을 잘했네. 예. 그러니까요.
네, 연락도 안 하고 경연할 때도 이제 나간다는 말도 전혀 안 했었거든요. 이제 딱 나가니까 너무 반가워하고 이제 딱 끝나니까 이제 연락이 오셔가지고 너무 잘했다고, 나오길 너무 잘했다고 진짜. <laughs> 일본 갔을 때도 술도 한잔 하고 <laughs> 저는 맥주 한잔 했어요. 맥주 한잔. 얼굴이 시뻘개지더라고요.
맥주 한잔 하셨다고요?
네, 맥주 한잔.
큰 데다 보셨어요? 아니면 작은 데다?
우리 멤버들이랑 이제 다 먹는데 이제 저만 이제 안 먹는다 할 수 없으니까 맥주 이렇게 소주 잔에 맥주 한 잔.
멤버들이랑 같이. 아,
<laughs>
그래. <laughs> 잠깐만요. 소주 잔에 맥주 한잔 하셨다?
네, 소주 잔에.
그건 사실 이제 한 잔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시음했다 이런 표현하거든요. 아, 한 잔만 딱 하셨구나.
네.
안 하는 게 좋아요.
네.
예, 건강하면서 맞잖아요, 그쵸? 하지 마요.
왜냐하면 술을 먹으면 노래가 안 될 것 같고 좀 그런 걱정들이 좀 은근 많은 편이에요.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자, 두 번째 사진까지 만나봤는데요. 자, 그러면 다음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중학교 졸업 이후에 일본으로 또 진출을 하셨지만 변성기에 와서 귀국을 하게 됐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20대 초중반까지 장기간의 심리적 어려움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또 그래프 적어주셨는데 그야말로 약간 바닥을 찍었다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이때 사진도 한번 같이 만나볼게요.
이때 네, 지금 제 얼굴이 없는 것 같아요.
아니,
네, 너무 어려 보이고
있어요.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무 해맑다, 저 때.
진짜 애 같네요 좀.
너무. 아니, 사실 일본 진출하신 다음에 사실 어린 나이에 혼자 해외 생활하기가 되게 힘드셨을 텐데 어떠셨어요?
네네. 저 때가 왜냐하면 너무 어렸었어요. 17살 때였어가지고 딱 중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일본에 이제 학교 입학을 하려고 이제 학교도 한국에서 안 들어가고 그냥 무작정 이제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일본에 가서 학교를 들어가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갔는데 학교를 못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또 미성년자고, 부모님이 이제 거주를 해야 학교에 들어갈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생각했던 것들이랑 너무너무 다른 거예요. 또 고등학생은 또 일본 뭐 이렇게 방송 프로그램에 7시, 8시 이후에는 출연을 못하고 그런 것들도 너무너무 많았고, 또 이제 변성기가 이제 남자다 보니까 이제 딱 와버려가지고 하고 싶은 제 뜻대로 이제 노래가 안 돼서 이게 노래를 나는 이제 못한다고 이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일본에서도 이제 활동하고 학교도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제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검정고시를 쳤어요. 검정고시를 치고 이제 다시 계속 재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목소리가 자꾸 안 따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강남 세브란스 병원을 가서 목 이게 이상이 있는가 싶어가지고 이 기계 놓고 이렇게 목 검사도 하고 또 거기서는 아무 문제가 없다. 그래서 한 병원만 갈 수 없어가지고 또 다른 병원도 또 가고 또 가고, 네, 좀 안 믿는 편이에요. 네, 의심이 좀 많아가지고 <laughs> 이 병원 저 병원 <laughs> 네, 다니는 스타일이에요. 한 병원만 딱 가지 않아요.
그래서 스킨을 많이 바르시나? 네.
네, 그래가지고 아무 문제가 없다. 그래서 아, 이거는 변성기구나. 목 관리를 이제부터 내가 이제 잘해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노래 연습도 엄청 많이 하고, 이게 변성기가 사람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잖아요, 목이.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슬슬 이제 마음적으로 걱정도 많이 하고, 제가 이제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노래인데 이거를 못하면 어떡하지? 그런 것들이 어린 마음에, 네, 또 중학교 때까지 이제 되게 인기가 많았잖아요.
왜 웃으세요? 맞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슬슬 이제 찾아주는 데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점점 이제 좀 작아지고 제가 좀 그런 마음이 되게 많이 컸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12년도에 보고 싶어서 음반 내고, 14년도에 음반 냈는데 또 그런 게 또 있더라고요. 어릴 때는 너무너무 예쁘고 귀엽잖아요. 그러니까 또
저희 왕자님 얘기하는데 웃지 마세요. 저 안 참아요.
아니, 제가 말하는 게 아니고, 아니, 어린애들은 다 귀엽고 예쁘지 않아요?
그랬다.
네.
아, 죄송한데 저 어렸을 때 안 이쁘긴 했어요. 예. 저 까맸어가지고. 예.
네, 그냥 애기들은 다 귀엽고 예뻐요. 저는 애기들만 보면 너무너무 귀엽고 예뻐 보여요. 모든 애기들이 다 그렇게 저는 보여서 그렇게 말한 거예요. 제가 귀엽고 예쁘다는 게 아니고.
아니에요. 예.
네. 그래갖고 이제 음반 내고 했는데도 이제 좀 어릴 때랑 다르게 안 찾아줬어요. 그래서 이제 공황장애도 오고 막 그랬던 시절들이 있었습니다.
사실 지나고 보면은 변성기 오는 게 당연하고 누구나 겪는 거였는데 그때는 힘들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셨구나. 그래서 다음 그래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야, 20대 후반에 이제 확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긴 어려움을 이겨내고 트롯 전국체전으로 멋지게 복귀를 하셨는데요. 어떤 사진인지 만나보겠습니다. 이야!
아, 근데 약간 저 때 약간 이를 저렇게 앙다무는 게 너무 귀여운 느낌으로 함께 하신 것 같아요.
네.
혹시 괜찮으시면 저 때의 느낌이 혹시 나시면 이 앙다무는 거를 약간 좀 따라서 한번 해보실 수 있을까요?
근데 좀 이게 습관인 것 같아요. 약간 걱정이 많고 이러면은 자꾸 이러고 있고 이 입술을 자꾸 뜯으려고 그러고 막 이러려고 그러고, 예, 불안하고 막 그러면은 자꾸 막 이러려고 막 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아, 그러지 마요. 네. 어머, 귀엽네. 그쵸? 계속 보니까 너무 귀엽네. 야, 알겠습니다. 혹시 저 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혹은 뭐 저기에 있는 용빈이에게 얘기하고 싶다면, 트롯 전국체전을 앞둔 우리 용빈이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한다면 어떤 말 해주고 싶어요?
네. 네. 용기 내줘서 정말 고맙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저 때 작가님께서 전화가 한 열 몇 통이 왔었어요. 네, 저는 지금 공황장애를 앓고 있어서 무대에 설 수 없어서, 네, 지금은 좀 출연을 할 수 없다. 그랬는데 그 작가님께서 아직도 저는 기억이 나요. 그 작가님이 대구분이었어요. 대구분이었는데 부모님이 저를 엄청 좋아하는 팬분이래요. 그래가지고 용빈 씨 그 마지막에 딱 이런 말씀하셨어요. 용빈 씨 팬분들이 그립지 않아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네, 너무 그리워요. 근데 이 무대에 서면 울렁증이 생길까봐 경연을 잘 못할까봐, 네, 또 자존심이 있잖아요. 네, 또 무조건 탑7에는 무조건 들어야 되는데 못 들면 어떻게 해요, 작가님. 네, 안 될 것 같아요. 그랬는데 그 마지막 그 말을 듣고, 네, 나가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아니, 그 작가님 너무 감사하다.
네, 지금도, 네, 연락을 하고 지내요.
아,
너무 감사해가지고. 근데 또 그때 또 이제 탑7에 들었잖아요. 그래서 또 엄청 또 기대에 부풀어가지고 또 이제 활동 열심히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그때 딱 코로나가 딱 찾아오는 거예요. 콘서트를 서울 콘서트 딱 한 번만 하고 이제 안녕 이랬어요. 네, 그래서 이제 또 그때부터 또 이제 슬퍼지기 시작한 거예요.
다음 그래프 가볼까요?
네네.
슬퍼지기 전에?
네네.
네. 이야! 그리고 현재입니다. 많은 여러분들에게 사랑받으면서 인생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가장 멋진 사진 보여주세요. 야!
약속을 안 지켜요. 저 집사람 말이에요. 야, 진짜 이때 어때요?
네.
저 사진 다시 보면.
진짜 믿기지가 않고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팬미팅을 하고 있는 것도 꿈꾸는 것 같고 진짜 그래요. 네. 아무것도 믿기지 않아가지고 저 때도 진짜 우승할지 몰랐어요.
아, 네. 아, 난 알았는데.
왜냐하면 그 경연 프로 할 때 한 번도 1등을 한 적이 없어요. <laughs> 네. 마지막에 이제 2등 했어요. 2등. 앉으나 서나 할 때. 네, 그래가지고 아, 나는 <laughs> 네, 진 할 수 없구나. 네, 그런 마음으로 있었기 때문에
아, 근데 전국민 응원 그 투표할 때 맨날 1등하고 막 이랬잖아요.
네.
에?
제가 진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진짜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정말 예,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정말. 예, 첫 팬미팅도 원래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잖아요. 처음을 기억을 한다. 예.
야, 근데 이 큰 블루스퀘어에서 많은 분들과 또 함께.
네.
야, 혹시 지금 너무 기분 좋고 행복하잖아요.
정말 믿기지가 않아요. 네.
10년 뒤 용빈이의 꿈과 용빈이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중요할 것 같아요. 10년 지나고 이거 볼 거예요, 저.
10년 있다가 꿈은 여러분들이 한 번도 빠짐없이 똑같이 이 자리에 있었으면 좋겠고, 10년 후에 정말 함께 콘서트도 했으면 좋겠고, 그게 제 꿈입니다. 네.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고, 네. 그게 저의 꿈입니다.
되게 약간 감사한 말이다, 그쵸?
네.
박수 한번 다시 한번 드릴까요? 자, 이렇게 해서 용빈 왕자의 연대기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 용빈 씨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했던 순간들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소감이 좀 어떠세요?
참 잘 살아왔다. 네. <laughs> 나쁜 길로 빠지지 않고 진짜 자부할 수 있어요. 네. 진짜 선선할 수도 있고 정말 나쁜 길로 빠지지 않고 한 길만 쭉 해서 지금 여러분들과 이 자리에 있는 이 순간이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음악과 정말 팬들 여러분들에 대한 정말 진심된 사랑 그리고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어려운 시절을 또 지나서 지금의 용빈 왕자님이 함께 존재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앞으로도 용빈 씨의 인생 그래프에 함께 해주실 거죠? 자, 그리고 다음 무대를 함께 해봐야 되는데 어떤 곡인지 또 설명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곡인데, 네, 우리 최진희 선배님께서 <laughs> 저에게 곡을 준 곡입니다. 17년도에 음반낸 곡인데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